되게 여복이 많으신 분들 좀 차분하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 조금 신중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십니까, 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물 한 명 가지고 왔습니다.
어우, 네.
우리 배우 이정재 씨입니다.
누굴까요? 허, 미남.
네.
어우, 네.
그래서 사주도 한번 먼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네.
드라마로 오랜만에 활동을 시작했는데 좀 앞으로가 어떻게 풀려가 나가게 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 칠십이 년생이면 몇 살이죠? 그래?
칠십이 년생이면은 올해로 오십,
응. 오십 넘은 건가? 오십 몇 살이지?
오십사.
오십사 세.
예.
음. 아유, 뭐 이것도 한 고집 하시긴 하는데 올해 그러니까는 이게 내년부터는 이분이 조금 재정 정비를 하셔야 된다고 나와요.
네. 재정 정비를 해야 된다?
네, 재정 정비라든가 조금 돈에 대한 조금 그러니까 재정비를 하셔야 된다고 나오거든요.
예. 그럼 좀 돈 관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돈 관리도 좀 하셔야 되고 건강 관리도 좀 하셔야 되고요.
네. 예.
본인 인생에 대해서 조금 더 그 다시 한번 그 되새겨보는 기회가 될 것 같네요.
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돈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도 좀 셀 수 있는 게 생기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지출 관리라든가 조금 약간 뭐 이렇게 구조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음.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내년 이십육 년 음력 구월부터 뭐 인생 전환점이 오네요.
네. 내년 음력 구월이 좀 인생에 이제 좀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배우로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전환점입니다. 네. 네네.
좀 다른 직업군으로 간다든지.
다른 직업보다는 조금 더 영역이 넓어지긴 하는데 지출 구조가 좀 많아지는 구조가 되네요.
네.
네.
오.
수입도 많긴 한데 지출이 좀 많이 더 많아지는 넓어지는 구조가 되네요.
예. 그럼 이제 새로운 사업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조금 더
네. 그죠. 잘못하면 손실이 좀 많아질 수 있다는 얘기죠.
음.
네. 관리 잘못하면 손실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
예, 예. 어, 내년에 조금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예.
네. 많이 해서 영역이 넓어지긴 하네요. 넓어지긴 하는데, 음, 좀 재정비를 하셔야 되고, 내년에는 조금 많이 벌리기보다는 조금 재정비를 하시는 게 더 이로울 것 같네요.
음.
음.
그리고 우리 어떻게 보면 임세령 씨와 십 년째 연애 중인데 연애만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연애만 하실 것 같아요. 네.
좀 결혼 같은 경우는 좀 안.
결혼까지는 못 하실 것 같고요.
음.
이분도 일부 종사하기는 힘든 사주거든요. 그래서 애인으로 지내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예, 예.
이분도 뭐 하여튼 좀, 음, 좀 파란만장하실 것 같네요.
어, 그럼 사주로만 봤을 때 좀 결혼운 자체가 좀 떨어지는 편인 건가요?
음. 결혼운보다는 말년이 좀 더 안정적이니까 육십 이후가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는 좀 변동성이 많으신 거지. 네.
아, 하더라도 정말 늦게.
네. 결혼을 늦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동반자를 늦게 만나는 격이니까, 어, 그쵸.
음.
그럼 좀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여자를 만나는 게 본인이랑 좀 잘 맞을까요?
원래는 그 자주 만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예, 예.
부, 주말 부부라고 하나요? 뭐 이렇게 해외 만약에 인연이 해외에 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아, 차라리.
네. 멀리 떨어져 있고 가끔 보는 사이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어. 매일 붙어 있는 것보다는 정말 이렇게 주마다 한 번씩 만나든지.
네. 네. 정신적으로 좀 통하는 분이어야 되는데 이분도 되게 외로움을 많이 타긴 하세요.
예.
그래서 혼자 있는 게 조금 버거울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주변 배우들이랑 이렇게 더 많이
그쵸. 네, 네. 예, 어울릴 수도 있고, 어, 내면에 조금 외로움이 많으신 분이라서, 네.
아. 또 건, 예, 예.
음, 티를 안 낼 수도 있겠지만, 내면의 외로움이 굉장히 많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여복이 많다 보니까 이분도 되게 여복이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육십 이후에는 자기가 이제 그 남자들은 제왕을 좋아하잖아요.
음.
본인이 제왕이길 바라고 여자분보다는 조금 잘나길 바라는 게 좀 있거든요. 근데 제왕으로 군림하기에는 육십 이후에 그런 운이 따를 것 같고요. 그전에는 여자분들이 조금 더 기가 더 센 분이 많을 것 같네요. 주변에.
음. 그래도 내년에 건강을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셨는데,
음. 네, 내년에 조금 건강적으로 조금, 음, 부실할 것 같네요, 내년에. 그래서 내년에 뭐 일이 많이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확장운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긴 하는데요.
좀 건강 쪽이란 건, 예. 네.
지출 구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실 것 같네요. 네.
아, 어떻게 보면은 정말 조금 이런 손해보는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쪽으로 좀.
네. 확장은 하는데 굉장히 손실이 많아 보여요. 어, 네. 이상하게.
정말 내년이 좀 중요한 해인 거네요, 이분에게는.
네, 그러니까 내년에 운기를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 조금 신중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예.
내년에 이거를 덥석 물어버리면 손실이 조금 한 삼 년 정도 가게 돼 있어요.
예, 예. 어, 이렇게 선생님께서 또 우리 이정재 씨를 한번 신점으로 봐주셨는데, 끝으로 이, 이정재 씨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음, 인연이 다, 다 하지 않았다 하니까 아직 인연이 많죠. 아직은 남아있는 인연이 많다고 하니까 말년까지 가는 인연이 지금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뭐 또 이제 능력도 있으시고 또 잘생기셨잖아요. 그래서 또 인기도 많으시고 하니까 그러니까 좀 뭐 시절 인연이라고 보긴 좀 그렇고요. 그러니까는 인연은 뭐 세월 따라 간다고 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그때그때 또 틀린 인연이 또 들어오기도 하니까요. 뭐 인생은 뭐 세월 따라 물 따라 간다고 해요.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네요. 음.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